오늘 현장은요, 여기는 이제 국도 도로변이고, 지금 여기 어, 펜스가 훼손이 돼 가지고 이 펜스를 좀 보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세 개 중 하나를 보수한 상태. 몸 나오게.
예, 한데
무슨 문이 아까 무슨 무슨 문이에요?
모르겠어요. 사진을 찍어서 보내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현관에서 계단이 한 서너 계단이 있대.
그 냉장고?
네.
예.
그래서 높이가 너무.
자, 아주 깔끔하게 복원 작업이 완료됐습니다. 의뢰자가 너무 환호하네요. 기분 좋다고.